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9월 28일부터 10월 8일까지 16일간 열렸던 제19회 항저우 아시안게임 다들 보셨을 겁니다. 볼거리, 놀거리가 많아진 요즘은 예전보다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에 관심이 덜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런 큰 스포츠 대회는 많은 이야기를 남기고 다양한 선수들의 서사를 남기게 마련이죠. 승패를 겨루고 메달이 걸린 경기에서 누구나 강한 승부욕을 갖고 임하는 건 당연하겠지만 경기를 마치고 선수마다 짓는 표정은 다 다른 걸 봤습니다. 금메달이 아니더라도 자신에게 최선을 다한 선수가 짓는 환희와 이 스포츠 축제를 즐기겠다는 듯이 밝게 웃는 모습은 보는 저까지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금메달만 기억하는 세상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이 즐겁고 행복한 세상을 보여준 많은 선수들께 감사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광교 원더풀 라디오도 여러분과 행복해지는 세상 지금 시작할게요. 함께 하시는 방송은 광교 원더풀 라디오, 나는 알고 너는 모르는 수원 박물관 편입니다. 저희 광교 원더풀 라디오에서 수원에 있는 다양한 박물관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박물관을 가볼지 궁금하시죠? 함께해 주실 두 분, 나나 박현신님, 명디 김명희님 모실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10월은 참 진짜 바쁜 달인 것 같아요. 네, 예, 추석 연휴도 되게 길었고 또 지역 축제가 아주 여기저기서 열리다 보니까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정말 모를 정도로 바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나나님도 그러셨군요.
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10월에는 행사도 많고 쉬는 날도 많고.
네.
아, 이게 쉬는 날이 쉬는 날이 아닌데.
그쵸? <laughs>
<laughs> 네, 가을이 짧으니까 또 이 계절을 그냥 보내기가 너무 아깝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어디라도 나가보려고 매일매일 궁리를 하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음.
또 지난 주말에 수원의 가장 큰 축제인 수원 화성문화제 즐기러 저도 이제 수원 화성 일대로 놀러 나갔었거든요.
네. 네.
이 축제를 즐기러 나온 시민들이 정말 엄청 많더라고요.
엄청 많죠. 네.
아,
이게
네.
네.
코로나19 풀리고 나서 처음 맞는 축제라서 더 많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날씨 또한 이제 가을가을 하니까 야외로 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네.
그쵸, 예.
네, 야외 나들이 나갔다가 박물관 있으면 우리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죠?
그쵸?
<laughs> 당연하죠.
<laughs> 네.
네.
박물관 근처에 또 야외가 또 멋있는 곳이 많아요.
그렇죠.
그럼요.
네.
예.
오늘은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박물관 어디로 가볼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조금 특별한 곳이에요.
네.
우리나라를 넘어서 세계에서도 유일한 곳일지도 모르겠어요.
네. 네.
네.
어딜까요? 네.
그런데 또 이 가슴 아픈 역사를 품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입니다.
아, 네.
아.
저희 이 안점순 할머니는 저희가 똑똑 수원에서 수원을 빛낸 명예 인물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네, 맞아요.
그쵸? 네.
저희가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셨던 안점순 할머니에 대한 소개를 드리면서 사실 너무 마음이 아파서 눈물이 막 울컥울컥 쏟아졌잖아요.
네. 막 울었고 막 울컥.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나나님, 명디님 모두 기억하실 정도로 우리 광교 원더풀 라디오에 제가 있는 한 <laughs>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라든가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 이야기는 이제 기회가 되면 사실은 이제 언제든 다뤄질 주제가 아닐까 싶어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이게 꼭 유디님이 언급하지 않더라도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될 아픈 역사가 되풀이되지 않도록 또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역사입니다.
네, 맞아요.
그쵸? 네.
그 일제강점기에 그 식민지 조선이 겪어야 했던 이런 고난과 수난의 시대에 힘없는 백성들은 뭐 강제징용, 징병을 당하고 또 특히 여성 어린 소녀들이 일본군 위안부로 이 강제로 끌려간 역사를 외면하거나 왜곡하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일 것 같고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그런지 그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이라는 이름이 왠지 뭉클하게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네.
분명 이제 박물관처럼 크고 웅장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 안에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명디님 말씀처럼 기억의 방은 아주 작은 공간이에요. 야외 공간을 다 포함해도 14평 남짓한 크기로 정말 작은 전시관이에요. 박물관은 많은 걸 보여주잖아요. 뭐 가치 있는 전시물을 보고 뭐 또 학문적으로 평가하고 역사적 사실을 유추하고 뭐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이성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이라면
그쵸? 네.
네.
기억의 방은 이렇게 머리가 아닌 마음의 울림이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좀 그렇더라고요.
네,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 네, 마음이 울림이 있는 공간인 것 같다. 이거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노래 한 곡 일단 듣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함께 하시는 방송은 광교 원더풀, 나는 알고 너는 모르는 수원 박물관 편입니다.
네, 우리가 꼭 가봐야 하는 곳 중에 하나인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 이제 본격적으로 소개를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네.
일단 먼저 전시관의 주인공인 용담 안점순 어떤 분인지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안점순 할머니라고 호칭할게요.
네, 네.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셨지만 이제 평화 인권 활동가로 생을 마감하셨기에 인권 활동가라고 칭해야 되는데 우리 옆에 계셨던 친근한 할머니와 다를 바 없는 분이셨기 때문에 할머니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이런 일을 겪지 않으셨다면 평범한 누군가의 어머니고 또 누군가의 할머니가 되셨을 텐데, 그쵸? 참
그렇죠.
저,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안점순 할머니는 저희가 여러 번 이제 소개를 해서 두 분은 잘 아시겠지만 그 서울 마포 복사골이라는 곳에 사셨는데 그 1941년 14살이던 해에 어느 날 이제 동네 여자들은 다 방앗간 앞으로 다 나와라 이런 방송을 듣고 어머니랑 방앗간 앞으로 나가셨대요.
네. 네, 네.
근데 방앗간 앞에 이제 그 쌀가마니 같은 거 재는 큰 저울 있잖아요.
네.
이제 그 저울이 있었고 여자들을 차례로 저울에 올라가라면서 몸무게를 재더래요. 근데 이제 안점순 할머니는 나이는 좀 어리지만 몸집이 좀 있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본인 기억으로는 55kg 정도 이렇게 이제 무게가 나갔다고 하시는데 이제 그 자리에서 바로 그걸 보더니 군용 트럭에 태워버리더래요.
네. 바로요?
네.
엄마랑 같이 갔을 텐데 얼마나 황당하셨을까요? 뭐 인사를 할 틈이나 뭐 그런 것도 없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머니가 막 울고 불면서 막 내 딸 어디로 데려가냐 하고 막 매달리셨는데 어떤 말 한마디도 듣지 못하고 눈앞에서 이제 어린 딸이 끌려가는 걸 보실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네. 네. 네.
아, 이 이야기는 몇 번을 들어도 계속 가슴이 아프거든요.
가슴도 아프고 화도
그렇죠.
예.
나고. 그렇죠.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 안점순 할머니가 돌아오시기까지 어머님이 어떤 심정으로 사셨을지 막 상상도 안 돼요.
그쵸. 이제 어머니도 살아도 진짜 이게 산 게 아닌 세월을 보내셨을 거고 또 영문도 모른 채 강제로 끌려간 그 14살 어린 소녀 안점순은 어땠겠어요, 정말.
그러니까요. 네. 네.
아,
거기 끌려가서 일본군 성노예가 돼서 이제 전쟁이 끝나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그 4년 동안 짐승만도 못한 세월을 보냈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 이 나이가 14살이면 지금 중학교 2학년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쵸.
우리 아이들을 떠올려 보면 아우 정말 상상도 하기 싫어요.
그렇죠.
너무 끔찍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 이제 할머니가 1946년 이제 조선으로 돌아오는 마지막 귀국선을 타고 고향으로 돌아오셨는데 석 달을 꼬박 앓고 그 어머니의 지극정성으로 살아나셨다고 해요.
아, 네.
예, 그래서 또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할머니가 겪은 일을 누가 알까 두렵고 이제 주변에서 결혼도 얘기하고 또 할머니를 좋아하는 남자도 있었는데
네.
아,
네.
남자라면 아주 진저리가 처지게 이제 무조건 싫고 막 징그럽고 <laughs>
네.
그렇죠.
네.
예, 결혼을 해서 사는 게 이게 죄를 짓고 사는 거라는 생각까지 하셨대요.
그랬을 것 같아요.
아이고.
예, 근데 그런데 이 할머니의 속마음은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결혼하고 이런 걸 보면 마음이 아프셨다고, 예, 해요.
네. 더 마음이 아프셨겠죠. 네.
나는 그런 일 당하고 청춘을 다 뺏겼는데.
맞아요. 네.
<laughs>
아, 진짜 너무 화가 나는데 14살인데 4년 동안 있다 왔으면 그래봤자 20살도 안 된 어린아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와, 근데 이렇게 할머니들의 증언을 듣다 보면 14살 그 어린아이가 자발적으로 돈 벌러 따라갔다는 일본의 그 주장이 진짜 말도 안 되지 않아요?
음. 말도 안 되죠.
그쵸. 말이 안
음.
아니, 잘못했다 인정하고 사과는 못할 망정 자기들 스스로 돈 벌러 갔다느니 그런 말들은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화가 막 솟구쳐 올라요.
되죠.
음.
맞아요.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 대부분이 이제 강제로 끌려갈 때 오히려 거짓말로 뭐 군복 공장에 뭐 돈 벌러 가는 거다, 뭐 간호사로 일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취업 사기로 데려가거나 그나마도 말도 없이 막 친구랑 집 앞에서 놀다가 납치됐다는 분도 계시고 또 네가 안 가면 뭐 식구들 배급
어머.
음.
끊어진다 뭐 이렇게 협박, 그렇죠.
그렇죠. 뭐 협박했겠죠.
예, 협박하면서 데려가고 이 할머니들의 그 증언집을 읽으면 정말 기가 차고 어이가 없는데 뭐 초지일관 일본군 위안부 동원의 이제 강제성을 부인하는 일본을 보면 정말 <laughs> 화가 납니다.
네.
그렇죠.
우리도 절대 이 역사를 잊지 않고 꼭 일본의 전쟁 범죄 인정과 사과를 받아야겠다는 의지가 제가 정말 불끈불끈 솟아납니다.
아우, 유디님 너무 흥분하신 것 같아요. 네, 진정하시게 노래 한 곡 듣고 오죠.
함께 하시는 방송은 광교원더풀 나는 알고 너는 모르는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 편입니다.
아, 근데 우리 알기로 안점순 할머니는 서울이 고향이시잖아요. 근데 어떻게 수원과 인연이 되신 걸까요?
네, 1950년 전쟁이 나면서 그 대구 왜관으로 피난을 가셨어요. 이제 거기서 사시다가 결혼도 안 하시고 가족들과 조카들을 위해서 사셨는데, 1991년 그 장조카가 고모에게 같이 이제 살자고 하면서 수원으로 가자고 하셨대요. 그래서 수원으로 오시고 이제 일본군 위안부 그 피해자 최초 증언을 하신 김학순 할머니의 증언을 듣고 할머니도 이제 피해자 신고를 하셨죠.
아하.
근데 이제 피해자 신고를 하시긴 했지만 대인 기피증도 있으시고 나서는 걸 꺼려하셔서 활동을 안 하셨는데 이제 꾸준히 할머니와 라포를 형성한 그 정대협 활동가들의 격려에 힘입어 10여 년이 지난 2002년 70이 넘은 나이에 그 일본 시즈오카와 일본 국회 증언 집회에도 참석하시고 좀 활발하게 활동을 시작하십니다.
음.
그러시다가 이제 수원시와 연계가 되셔서 2014년 이제 수원에 평화의 소녀상이 건립이 됐어요.
네.
네, 그때 그 건립 이후로 건립을 추진했던 단체들이 만든 수원 평화나비라는 단체와 이제 안점순 할머니가 같이 활동을 이제 활발하게 하신 거죠.
그때는 80이 넘은 나이셨어요. 근데 예, 2017년에는 이제 수원의 자매결혼 도시인 독일의 레벤스부르크의 소녀상을 이제 만들어 드렸는데 그 건립 제막식에 직접 참석하시기도 하셨는데 그때 연세가 89이셨어요.
네.
와.
아우, 이 70이 넘은 늦은 나이에 활동을 시작했다고 하셨잖아요. 네, 대인기피증 같은 것이 없었으면 더 일찍 더 많은 활동을 하셨을 텐데 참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안타깝지만 그 말년에 의지가 아주 대단하셨네요.
네.
네, 그 대인기피증이 왜 생겼을지를 생각하면 마음이 정말 아픈데 또 이 활동가들의 격려에 힘입어서 이제 10년이 지난 2002년에 이렇게 이제 늦은 나이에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네. 이건 뭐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그 활동가분들도 정말 대단하고 감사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렇죠. 네.
예.
이렇게 이제 활발하게 활동하신 공로로 이제 안점순 할머니는 2017년에 그 정의기억재단과 100만 시민이 수여하는 여성 인권상을 수상하셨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일본에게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 받는 게 소원이셨던 할머니가 그 소원을 이루지 못하시고 2018년 3월 30일 91살의 나이로 이제 돌아가셨죠.
네.
할머니의 장례는 이제 수원 시민장으로 치러지고 돌아가신 후에는 수원시 명예의 전당에 이제 헌액되셨습니다.
네, 저도 수원시청에 갔다가 그 할머니 현액편 봤는데요. 인권활동가 안점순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면서 아, 되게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숙연해지더라고요.
그렇죠.
네.
예. 이렇게 이제 안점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많은 이제 수원 시민들은 할머니는 돌아가셨지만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남은 우리가 기억하고 해결해야 할 역사고 또 그러기 위해서 할머니를 기리는 공간을 좀 만들자 이런 염원이 생겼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수원시에서도 이제 이런 시민들의 뜻을 받아서 공간을 마련해주고 또 시민들의 모금으로 재정이 마련이 되고 하면서 2021년 9월에 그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이 개관을 했습니다.
아, 네.
수원시 가정의 여성회관 문화관 1층 건물 끝쪽에 위치해 있어요.
그 처음에 말씀하시길 기억의 방이 정말 작은 공간이라고 하셨잖아요.
음,
그 내부 소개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 네. 기억의 방 입구 이제 들어가기 전에는 안점순 할머니의 흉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멋진 모자를 쓰고 이제 인자하게 웃고 계신 할머니의 모습인데요. 수원 시민들의 모금으로 이 흉상이 만들어졌고요.
네.
그 평화의 소녀상을 만드신 김석영, 김은성 작가님이 만들어주셨어요.
음,
그리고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면 그 정면으로는 이제 수원 시민이 기증한 작은 평화의 소녀상이 있고요. 할머니의 초상과 할머니를 상징하는 이제 용담꽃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 그 벽면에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셨던 247분의 명패와 이름 없는 명패가 전시되어 있고요.
음,
전시관 왼쪽으로 할머니의 일대기와 활동사를 설명하는 사진과 글이 전시되어 있는데 그 위에 다시 여자로 태어나서 살아보고 싶어요 라는 문구가 크게 쓰여 있거든요.
아, 네.
이 <laughs> 문구를 보면 정말 마음이 아파요.
눈물 나요.
<laughs> 그렇죠.
아, 저 같으면 다시 여자로 태어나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그 평범한 삶을 살고 싶어 했던 소녀들의 그 빼앗긴 인권 또 꼭 회복해야 할 텐데 그 할머니들이 몇 분 안 남으셨다는 거를 좀 생각을 하면 네, 가슴이 많이 아프네요.
네.
네. 몇 분 안 남으셨죠?
그렇죠. 네, 이제 그 피해자 신고를 하신 240분들 중에 9분이 남으셨어요.
네.
그래서 기억의 방에 들어가면 이제 바로 또 보이기도 하는데 할머니의 일대기와 활동사를 쭉 보시고 나면 할머니를 강제로 끌고 가게 했던 그 방앗간 앞에 있던 쌀가마니 재는 저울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화가 나죠?
네.
네.
화가 나.
<laughs> 네.
<laughs> 네, 그 저울에 올라가게 되면 이제 55라는 숫자를 시작으로 해서 할머니의 고통과 슬픔을 알 수 있는 이제 영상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음. 저는 이거 눈물 나서 너무 가슴 아파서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네, 지금도 막, 아우.
울컥해요.
네.
네.
<laughs> 예, 다들 올라가 본 후에는 가슴이 너무 아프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또 이렇게 전시관 오른쪽 벽면에는 할머니가 이렇게 내몽고로 추정되는 곳으로 끌려가신 일본군 위안부 피해 경로가 이렇게 지도로 또 만들어져서 부착되어 있고요.
음, 네.
또 그리고 이제 생전에 피해 할머니들이 남기신 말씀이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영수증처럼 나오는 기계가 있어요.
아, 예.
근데 어느 한 번도 이제 원망과 한이 남긴 말씀을 남기시진 않았고, 이제 모두 평화와 본인들이 겪은 아픔을 다시는 누구도 겪지 말아야 한다, 이런 말씀들이 유언처럼 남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할머니들이 피해자가 아닌 인권 활동가 또 이제 평화 활동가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들이 말씀하신 평화, 인권을 우리 후손들이 잘 알고 또 잘 지켜나가야 하는 게 도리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그 버튼을 누르는 기계 옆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할머님이 생전에 사용하셨던 유품들이 전시돼 있어요.
음,
네.
소소한 손가방, 팔찌, 염주, 신발, 지팡이, 동전 등등 이렇게 보시고 나면 기억의 방 관람은 끝입니다.
음,
예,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누군가는 5분 안에 볼 수도 있어요.
아, 네.
그런데 누군가는 50분을 봐도 부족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방송을 들으시면 500분을 봐도 <laughs> 부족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오, 다시 가보고 또 다시 가보고 꼭 가봐야 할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늘 열려 있을까요?
네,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은요, 매주 월요일 그 법정 공휴일만 휴관이고요.
네.
네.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열려 있어요.
아, 예.
이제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인데 토요일, 일요일, 주말은 사전 예약을 좀 하셔야 돼요.
음.
네.
그리고 이제 10시부터 2시까지 열려 있는데 이제 1시부터 2시까지는 점심시간이라 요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네, 입장료는 뭐 당연히 무료고
아, 네.
네.
그 기억의 방에 상주하시는 분이 계셔서 해설도 부탁하시면 이렇게 자세한 설명과 함께 관람하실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 네. 사실 유디님의 설명만으로도 기억의 방을 다녀온 기분이거든요.
네. 다 본 것 같아요. 네.
근데 직접 가서 보면 더 울림도 크고 눈물이 막 펑펑 쏟아질 것 같아요, 저는.
네. 그 기억의 방 주변에 보면 예전에 그 수원의 근현대사를 느낄 수 있는 신장로 거리예요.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신장로 거리도 걸어보시면서 또 기억의 방도 관람을 같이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제가 <laughs> 오늘 제 소감을 여쭤보려고 했는데 그 여쭤보기 전에 두 분이 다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아, 네. 네. 네.
네.
저도 오늘 용담 안점순 기억의 방을 소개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 함께 해주신 두 분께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네, 이제 두 분은 제가 보내드리면서 다음 시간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 길을 가장 빠르게 가는 방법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는 것이라고 하죠. 짧지만 아름다운 계절, 이 가을을 즐기는 가장 좋은 방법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또 가을은 누구와 함께가 아니어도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기에도 딱 좋은 계절인 것 같아요. 각자만의 스타일로 가을을 만끽하시길 바라며 유디 유연숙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